어린 시절 아버지에게 넌 천재가 아니야 라는 말을 듣고 자란 한 소녀가 있습니다. 그녀는 정말로 지능검사 결과도 평범했고 특별한 재능도 없었죠. 하지만 훗날 그녀는 미국 맥아더 펠로 일명 천재상을 수상하며 전 세계를 놀라게 합니다. 평범했던 그녀가 천재들을 제치고 최고의 자리에 오른 비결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녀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성공의 정의는 재능이 아니라 끝까지 해내는 힘, 즉 그릿에 있다고요. 재능이 없어서 포기하고 싶으셨나요? 머리가 나빠서 안 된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평범함을 비범함으로 바꾸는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되실 겁니다. 당신의 인생을 일 년 만에 완전히 뒤바꿀 그릿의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미국 육군사관학교 웨스트포인트는 전 세계에서 가장 똑똑하고 강인한 인재들만 모이는 곳입니다. 입학하는 것만으로도 가문의 영광이라고 불리는 곳이죠. 그런데 이곳에는 아주 기이한 현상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렇게나 어렵게 입학한 생도들 중 오분의 일이 중도에 포기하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이 포기하는 시점이었습니다. 바로 비스트라고 불리는 칠 주간의 지옥 훈련 기간이었죠. 심리학자 앤절라 더크워스는 궁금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생도가 끝까지 살아남고 어떤 생도가 포기하는 걸까? 그녀는 생도들의 수능 점수나 체력 테스트 결과, 리더십 점수 등 모든 데이터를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가 흔히 재능이라고 부르는 지능이나 체력은 생존과 아무런 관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점수가 가장 높은 천재들이 짐을 싸서 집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허다했죠. 그렇다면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실패에도 다시 일어서는 끈기, 즉 그릿이었습니다. 그들은 훈련이 아무리 힘들어도 넘어지면 툭 털고 다시 일어났습니다. 자신이 멍청하다고 느껴지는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한 발자국 더 내디뎠습니다. 앤절라 더크워스는 이 연구를 통해 전 세계에 충격적인 메시지를 던집니다. 성공은 재능 싸움이 아니다. 성공은 끝까지 버티는 힘, 그릿에 달려있다. 우리는 흔히 천재를 동경합니다. 모차르트가 한 번에 완벽한 곡을 썼다고 믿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다릅니다. 모차르트조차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피나는 노력을 한 끝에 걸작을 만들어냈습니다. 재능은 우리가 시작할 때 조금 더 빨리 배우게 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성취를 결정하는 것은 재능이 아니라 노력입니다. 작가는 아주 명쾌한 공식을 제시합니다. 재능 곱하기 노력은 기술이 되고 기술 곱하기 노력은 성취가 된다는 것입니다. 보시다시피 노력은 두 번이나 들어갑니다. 재능이 있어도 노력이 없으면 기술은 생기지 않습니다. 기술이 있어도 노력이 없으면 성취는 없습니다. 결국 노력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엄청난 희망을 줍니다. 타고난 머리가 나빠도 흙수저로 태어났어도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게 그릿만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천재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위대한 그릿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책의 수많은 내용 중 여러분이 오늘 당장 실천해야 할 단 한 가지 핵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려운 일을 일부러 선택하고 매일 조금씩 개선하는 의식적인 연습입니다. 많은 분들이 열심히 하는데 성과가 안 나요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냥 열심히 하는 것과 그릿을 가지고 하는 것은 다릅니다. 그릿이 있는 사람은 무작정 반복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가장 못하는 부분을 찾아내어 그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듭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삶에 일 퍼센트 개선의 법칙을 적용해보세요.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일 중에서 가장 어렵고 불편한 부분 딱 한 가지만 고르세요. 그리고 매일 딱 십오 분만 그 문제와 씨름해보세요. 영어를 공부한다면 내가 아는 문장을 반복해서 듣는 게 아니라 도저히 안 들리는 문장 하나를 백 번 반복해서 듣는 겁니다. 블로그 글을 쓴다면 편한 주제로 대충 쓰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가장 반응할 만한 어려운 제목 짓기를 십오 분 동안 고민해보는 겁니다. 편안함을 느끼는 연습은 성장이 아닙니다. 힘들고 짜증나고 그만두고 싶은 그 순간이 바로 뇌가 성장하고 그릿이 자라나는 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제안합니다. 여러분의 목표를 위해 가장 피하고 싶었던 그 어려운 일을 오늘 딱 한 번만 정면으로 마주하십시오. 이것이 북치트키가 제안하는 그릿의 시작입니다. 이 핵심을 삶에 적용했을 때와 그렇지 않았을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게 다를까요? 여기 두 명의 평범한 직장인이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퇴근 후 유튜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먼저 적용하지 않은 김대리의 이야기입니다. 김대리는 의욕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첫 영상도 올리고 주변 친구들에게 자랑도 했죠. 하지만 세 번째 영상부터 조회수가 십 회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김대리는 실망했습니다. 나는 영상 편집 재능이 없나 봐. 내 목소리가 별로인가 봐. 그는 퇴근 후 피곤하다는 핑계로 하루 이틀 편집을 미루기 시작합니다. 결국 한 달 뒤 김대리의 채널은 멈췄고 그는 술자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유튜브 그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더라. 역시 재능 있는 애들이나 하는 거야. 반면에 그릿의 법칙을 적용한 이 과장의 이야기는 다릅니다. 이 과장도 똑같이 조회수 십 회가 나왔습니다. 물론 실망했죠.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장은 그릿을 떠올렸습니다. 실패는 내가 재능이 없다는 증거가 아니라 내가 배우고 있다는 증거다. 그는 무작정 영상을 많이 올리는 대신 자신의 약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내 영상은 앞부분이 지루해. 그는 매일 삼십 분씩 유명 유튜버들의 인트로만 분석하고 따라했습니다. 편집이 서툴러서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안 되는 부분을 일 퍼센트씩 개선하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일 년 뒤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김 대리는 여전히 퇴근 후 티비를 보며 남들의 성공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과장은 구독자 일만 명을 달성하고 월급 외 수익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장이 김 대리보다 편집 재능이 뛰어났을까요? 아닙니다. 이 과장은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그저 한 걸음 더 내디뎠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재능을 이기는 그릿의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이 의식적인 연습을 시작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매일 가장 불편한 부분을 일 퍼센트씩 개선해 나간다면 일 년 후 여러분은 어떻게 변해 있을까요? 단순히 기술이 좋아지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정체성이 바뀔 것입니다. 어떤 문제가 닥쳐도 나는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여러분을 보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와, 너 정말 독하다. 어떻게 그렇게까지 해냈어? 일 년 뒤 여러분은 여러분이 꿈꾸던 그 분야의 전문가에 많이 접근해 있을 것입니다. 경제적 자유든 커리어의 성공이든 여러분이 원하는 그 목표 지점에 다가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릿은 단순히 성공을 위한 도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성공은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끝까지 해내는 힘, 그릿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릿을 키우는 방법은 편안한 반복이 아니라 나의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의식적인 연습입니다. 오늘 당장 여러분을 가장 힘들게 하는 그 일에 도전하세요. 그리고 어제보다 딱 일 퍼센트만 더 나아지십시오. 그 작은 하루하루가 모여 일 년 뒤 놀라운 기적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북치트키 채널은 여러분이 책의 지혜를 통해 어제보다 더 성장하고 행복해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불꽃을 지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 최고의 책과 핵심 비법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북치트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